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지금 여기는 스카이플레이라고 하는 그 공식 사이트입니다. 지난달엔가 그 사전 등록, 그 사전 등록 그 신청 기간이 있어가지고 저는 따로 방송으로 올리지는 않고 개인적으로 따로 신청을 한 게 있습니다. 워낙 P2E 장르를 좀 좋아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심심삼아서 할 수 있는 아케이드성 그 P2E를 좀 찾고 있어가지고 요거가 나오기를 좀 기대를 하고 있었죠. 그래서 9월 14일 오늘 한국 시간 기준으로 오늘 오픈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좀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건 뭐냐면, 넷마블의 모두의 마블 같은 경우는 아주 쉽게 블루마블 형식으로 아주 쉽게 게임을 할 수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넷마블의 모두의 마블을 총괄을 역임했던 김경민 대표님을 포함해서 핵심 멤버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만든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일단 세 개를 눌러가지고 여기 플레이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코인 그리드라고 P2E 게임이 이렇게 나왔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화면 하단에 여기 P2E라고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현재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는 연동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P2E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좀 막혀 있을 가능성도 높고요. 그래서 APK 파일을 저는 이거를 다운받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거를 설치를 하니까 참 이와 같은 화면으로 나타납니다. 네, 코인 그리드는 이제 그 지금 입력 방식, 로그인 방식은 구글 로그인 방식을 이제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방식인데 상당히 좀 심플하게 만들어졌어요. 지금 얘가 지금 캐릭터고, 지금 제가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다섯 판을 일단 돌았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바나나가 이제 깜빡깜빡 거리고 있죠. 한 판에 20개의 바나나를 먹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충전을 시켜주려면 또 여기 바나나를 먹여줘야 돼요.
그래서 계속 할 수 있는 게임은 아니다. 그러니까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좀 제한이 좀 걸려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수익을 창출을 할 수 있느냐인 건데, 관건은 P2E니까요. 자, 여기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골드입니다. 이거는 골드고 요게 CGP라고 하는 게임 토큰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다이아입니다. 자, 이 다이아를 가지고는 여기 자석이나 뭐 채집, 뭐 또 다른 랜덤 상품 같은데 이건 구매는 안 해봤어요. 이런 것을 통해 가지고 이걸 구매를 하면 좀 더 쉽게 이제 일종의 치트키 같은 경우죠. 좀 일종의 도우미 같은 역할들을 해주는 거고, 그리고 이 골드라고 하는 것이 좀 중요한데요. 게임을 통해 가지고 골드를 얻을 수 있는데 여기 매칭에 들어가시면 여기서 이 골드를 가지고 100개를 주고 CGP라고 하는 코인을 여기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매칭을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면 200개의 CGP 토큰을 획득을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일단 경쟁에서 이겨야 돼요. 그래서 일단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자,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은 이제 빙하인데 얘가 자동적으로 그냥 움직입니다. 이 타임을 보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 되고, 빨리 가면은 추가적인 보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빨리 해주는 것도 관건입니다. 다 먹고 가게 되면은 이게 뭐 나중에 이렇게 보상이 좀 줄어들어요. 그래서 상당한 좀 어떻게 보면 이제 레벨이 좀 올라가게 되면 점진적으로 이제 좀 집중도를 상당히 요하는 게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방식은 그냥 클릭 한 번만 해서 점프만 해주면 끝이에요. 근데 자칫 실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방식은 쉽죠. 지금 현재 이지 단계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마지막에 실패했네. 아이고, 긴장했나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확인을 해서 이제 바나나도 얻고 뭐 골드도 획득하고 하는데, 골드는 제일 마지막 목표 지점까지 도달을 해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아까 이 골드를 획득해서 매칭을 통해 가지고 CGP 토큰을 이제 획득을 하게 되면 나중에 여기 10월 달쯤에 CGP 토큰과 게임 토큰과 상장되어 있는 SKP 토큰과의 swap 기능이 이제 활성화가 됩니다. 다음 달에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APK 파일을 설치를 해서 심심할 때 그냥 뭐 잠자기 전에 몇 판 해서 이렇게 심심하게 하시는 용도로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SKP 토큰은 일단 마지막으로 가격적으로는 어떻게 상장되어 있는지 좀 보시죠. 우선은 그 5월 달쯤에 MEXC 거래소에 상장을 했고요. 그리고 9월 달쯤에 프로빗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을 했어요. 그래서 MEXC 기준으로 여기 SKP라고 이제 검색을 하게 되면 현재 지금 가격은 0.05576달러로 이제 세팅이 되어 있고요. 현재 하나 기준으로 보면 약 한 75원 정도 이렇게 속해 있습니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